안녕하세요, 보통견주입니다. 오늘도 텐션 높은 보통이 늘 많이 보고 싶으셨죠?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니 저도 보통이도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업로드를 못하는 사정을 인스타로 전하긴 했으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 짧게 설명드리면 유튜브를 정지 먹었었습니다. 조금 억울한 사연이 있었지만 여기서 구구절절하기엔 노잼인데다 그 생각을 다시 하면 PTSD 올 것 같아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 한번 놀러오시기 바랍니다.
레벨 보통.
제가 심란하거나 말거나 택배 뜯는다고 좋아하는 보통입니다. 혹시나 자기 물건이 있을까 구석구석 검사를 하는데 미안, 다 내 거야. 열이 조금 받았는지 주먹부터 날립니다.
Oh no.
요즘 들어 느낀 건데 보통이는 진짜 발을 사람 손처럼 잘 쓰는 것 같습니다. 뽀시래기 시절부터 비닐과 박스 소리만 들렸다 하면 무슨 꿀 발라놓은 것 마냥 냅다 코부터 박는 요 녀석. 뽁뽁이 터트리는 재미를 한번 알려줘봤는데요. 바로 습득합니다. 그리고 놀이로
Upgrade.
이후 놀다가도 중간중간 새 물건에 대한 검수도 잊지 않는 코레이더. 제가 뜯기지 않는 비닐 포장지와 싸울 때 보통이도 함께 같이 싸워줍니다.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밖에서 들리는 빗소리에 현관문 앞을 서성이는 보통이 최근 잦은 비로 인해 산책을 못 가거나 아니면 아는 채로 산책을 나갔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문 앞에 서 있는 모습이 마치 비 좀 그만 오라고 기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뒷모습에서 간절함과 경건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는 페이크.
경건함이 아닌 경계였나 봅니다. 더욱 거세지는 빗소리에 결국엔 쫄아 커튼 뒤로 숨어버리는 오늘은 보통의 산책을 위해 내돈내산 우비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줄보통.
태어나서 처음 입어본 우비, 비주얼이 흡사 우주복 같기도 하고 위생복을 입은 것 같기도 합니다. 아니, 멀리서 보니 그냥 딤섬 같네요. 본격적으로 산책에 나서면서 저도 같이 우비를 입어봤는데요.
Oh no.
비가 그쳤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찰나 바로 비가 내려 보통이 후드를 씌워줬는데 집안에서와는 다르게 후드를 씌워줘도 밝은 표정인 보통입니다. 진짜 귀엽지 않나요? 화려한 패션으로 동네를 런웨이로 만드는 털난 두 남자들의 워킹 잠시 감상하시죠. 동네 큰 친구마저 시선 강탈해버리는 보통의 패션. 이렇게 대놓고 비를 맞으면서 산책하는 건 처음이라 사실 걱정을 조금 했었는데요. 막상 나와보니 수중 산책도 나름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는 개포.
얘 누구죠? 젖은 생쥐꼴이 되어버린 보통입니다. 자기 비주얼은 신경 쓰지 않고 계속 걷자고 재촉하는 견플루언서. 뭐 보통이가 걷자면 걸어야죠. 마저 산책을 이어가 봅니다.
Oh.
그러다 만난 개구리 친구. 처음 본 파충류가 신기한 보통입니다.
이후 한참을 산책을 더 즐기다 이제 슬슬 집에 가려는데요. 집에 가서 좀 씻고 간식도 먹겠습니다. 다시 뽀송해진 저희 집 갈색 털뭉텅이입니다.
Surprise.
간식 먹을 생각에 콧구멍이 움찔움찔거리는 게 평소 제 말은 귓등으로 듣는 보통이지만 간식 앞에서는 듣는 시늉이라도 하지 않네요.
줄기입니다. 김치 같은 개나 새끼.
갈비 뜯듯이 한 발로 야무지게 개껌을 먹는 모습이 거의 흡입 수준입니다. 떨어진 개껌 한 조각도 놓치지 않은
식탐 dog.
결국 남은 한 조각까지 기어코 입으로 회수합니다. 아니, 더 남았나 봅니다.